꿀을 따나봐.
우와, 꿀을 엄청 많이 땄네.
응, 여왕님을 위한 꿀이야. 티파티에 필요하거든. 티파티라고? 우와, 여기가 파티장이야.
여왕님 납시오. 여왕님을 배웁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여왕님.
티파티를 시작하자.
우와, 꿀맛이야. 엄청 달콤해. 꺼병이들아, 차는 그렇게 마시면 안 돼.
티파티는 지켜야 할 예절이 있단다. 찻잔을 들 때는 바른 자세로 천천히. 소리를 내지 말고 우아하게.
재미없잖아.
어떡해. 괜찮으세요? 죄송해요.
아니야, 둘이야.
꿀속으로 랄랄라 풍덩풍덩 랄랄라 신나게 놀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꿀벌티 파티.
언니.
어서 와.
이모! 안녕. 어? 인형이다. 별이 거야.
꽁이는 안 돼. 이리 줘.
싫어. 내 거야.
이리 줘. 이리 줘.
싫어.
얘들아, 간식 먹어.
엄마.
별아.
돌려줘.
아니야, 별이 거야.
별아, 그건 꽁지 형아 인형이잖아.
꽁지야, 동생이랑 같이 가지고 놀면 안 될까?
그럼 집 가기 전까지만이야.
알았어.
숨바꼭질할 거 병이 여기 여기 붙어라.
숨바꼭질.
자,
가위바위보.
숨어라, 머리 깃털 보일라. 꼭꼭 숨어라. 자, 이제 잡는다.
좋았어.
안 돼. 내 거야. 이리 줘.
이제 안 갖고 놀잖아. 얼른 돌려줘.
싫어, 싫어.
엄마!
꽁지야, 무슨 일이니?
별이가 꽁이를 너무 괴롭히잖아요.
그래도 별이는 아직 어리잖아.
엄만 자꾸 별이 편만 들고.
별이는 우리 꽁지 아기 때랑 정말 똑같아. <laughs> 꽁지도 아기 땐 얼마나 떼를 부렸는데. <laughs> 그래도 누나랑 형들이 꽁지를 정말 예뻐했어.
이거 너 가져. 와, 꽁지 형아 최고야. <laughs> 꽁이는 이제 내 동생이야.
고마워, 꽁지야.
<laughs>
으아, 황금박쥐 동굴이다. 황금박쥐야, 안녕.
어? 빠지였구나. 어서 내려와. 어서 어서. 참, 너희에게 줄 게 있는데. <laughs> 자, 하나씩 받아.
이게 뭐야? 우와.
뭐긴? 내 생일 파티 초대장이지. 사실은 너희들밖에 없어. <laughs> 황금박쥐들은 말이야, 밤에만 숲속에 나갈 수 있고 낮에는 항상 이 동굴에 있어야 해.
아, 그럼 되겠다. 이 초대장은 우리가 다 나눠줄게. 그럼 생일 파티에 친구들이 많이 올 거야.
코끼리야, 오늘 황금박쥐의 생일 파티가 있어. 꼭 놀러와. 다람쥐야, 오늘 황금박쥐가 생일 파티를 한대. 좋아, 그럼 바쁘지만 가줄게. 우와! 초대장 줘, 초대장 줘, 초대장 줘.
아, 언제 오려나?
황금박쥐야, 일어나봐.
으아! 내 생일 파티! 뭐야, 너희들만 온 거야? 에이.
잠깐, 밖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데?
한번 나가볼까?
밖에서?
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얘들아! <laughs> 우와!
멋지다! 아기 거미 출동! 슝! 안녕! 여기 진짜 좋다. 집 짓기에 딱이겠어. 어? 오호! 저기가 좋겠는데? 거미가 천막 안에 들어갑니다. 예쁜 집을 지을 겁니다. 슝, 슝.
안 된다고!
예쁜 집을 지을 겁니다.
아! 저기 지으면 되겠다.
내 성은 절대 안 돼!
거미가 높은 성에 올라갑니다. 멋진 집을 지을 겁니다. 여기도 못 짓겠는데? 아하!
안 돼!
응? 슝, 슝, 슝.
내 비밀 기지는 절대 안 돼!
오! <laughs> 야호! 후후! 하! 내려간다! <laughs>
아기 거미구나. 그런데 여긴 무슨 일이니?
집 지을 곳을 찾는 중이에요. 여기에 집을 지으면 안 될까요?
<laughs> 그렇게 하렴. 거기 창틀이 좋을 것 같구나. 와. <laughs>
엄마! 엄마, 아기 거미가!
창문에 집을 짓고 있잖아. 거미줄 집 완성! <laughs> 정말 멋지지?
아기 거미야, 둘이네 찻집도 꾸며주면 안 돼?
세지 대왕의 성부터지! 슈퍼 영웅의 비밀 기지가 먼저야!
응? 이거 어디부터 해줘야지?
영차! 영차! 영차!
우와!
야호! 이것 좀 봐!
우와!
엄청 큰 대왕 참외잖아! 잠깐! 이건 내가 먼저 발견한 내 대왕 참외라고!
뭐? 네 몸보다 큰 참외를 어떻게 가져가려고?
그럼 이렇게 하자. 줄다리기를 해서 이기는 쪽이 이 대왕 참외를 갖기로. 어? 근데 너 혼자? 이야, 누나! 다들 나와봐!
무슨 일이야, 막내야?
자, 준비, 시작!
영차! 영차! 영차!
다들 힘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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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왕참외 잡아라! 우리 대왕 참외가 깨져버렸잖아.
이게 왜 너희 참외야? 이건 우리 대왕 참외라고!
무슨 소리야? 줄다리기도 우리가 이긴 거나 마찬가지인데.
뭐? 줄만 안 끊어졌으면 우리가 이긴 거였거든.
줄다리기 대결의 승자는 바로 주머니쥐 팀! 그리고 꺼뱅이 팀! 줄이 딱 중간에서 끊어지는 걸 봤거든.
같이 이겼으니까 참외도 다 같이 나눠 먹자. 좋아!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